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이십이 절부터 교독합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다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여기까지 받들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좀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대입시 처리되면 교회마다 수험생 부모 기도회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물론 부모의 마음은 이해가 충분히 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뭘 기도할까? 자녀 대학 들어가게 해달라 기도하고, 뭐 남편 승진하게, 예를 들어 남편 승진하게 해달라 기도하고, 예수님은 그런 거 기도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오늘 말씀에 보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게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것들, 필요한 것들을 구해야 안 됩니까? 예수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 달라요. 필요한 거 구하지 마라. 그럼 뭘 기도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필요한 것들은 구하지 않아도 주신다. 이것이 주님 말씀하신 건데 우리는 이 말씀이 안 들려요. 하나님 나라는 안 구해요. 그냥 필요한 것만 구해요. 주님은 분명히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들에게 있어야 될 거 아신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 너희들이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 이, 이런 것들은 너희들한테 필요한 거 내가 알고 있는데 이런 건 구하지 않아도 준다. 기도하지 말라, 아예 필요로 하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라 주님께서 구하라고 하신 것을 구하면 이런 것들은 구하지 않아도 주신다. 기도하지 말라는 뜻이 전혀 아니에요. 우리는 염려합니다. 염려를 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염려의 근원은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지 않기 때문에 염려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염려 안 하고 삽니까? 그 염려가 왜 나오느냐? 주님을 위하여 살지 않기 때문에 염려가 나옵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들은 내 필요한 것을 위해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상한 성경에 없는 얘기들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걸 다 주신다. 그런 말씀이 제가 성경 아무리 많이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하나님은 구하는 거 다 주십니까? 그런 말씀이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기도하면 다 주신대요. 그런 말씀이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 하지 않습니까? 구하라 주실 것이요 라고 하는 말씀에 전제가 있는데 뭘 구하라고 하신 걸까요? 내가 원하는 거 구하면 다 주신다. 우리는 성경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주님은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적이 없으시거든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상충되지 않아요. 너에게 필요한 거 구하지 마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은 너희들이 구하지 않아도 필요한 거 채워주신다. 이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과 기도를 통하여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을 위하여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살라는 거예요. 이게 너희 기도가 되어야 된다. 뜻이 이루어지도록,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거 기도해라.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여기서 일용할 양식은 필요한 것들을 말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내가 순종하려 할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그게 일용할 양식, 내게 필요한 거거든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내게 영적인 능력과 은혜가 필요해요. 이게 일용할 양식의 본뜻이에요. 그리고 내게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거, 다른 사람을 용서한 것처럼 내가 용서하는 거, 이 세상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 나를 지키는 것, 이런 것이 주님께서 기도하라고 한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오늘 말씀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아도 너희들 필요한 먹을 거 입을 거 하나님 구하지 않아도 주신다. 우리는 염려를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염려하는 걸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염려하지 말라고 한 말씀은 뭐냐면, 다른 말씀으로 말하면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왜 염려를 하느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구하지 않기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다른 말, 다른 각도에서 보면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염려해라. 그걸 염려하고 그걸 기도하고, 그러면 너희들이 정작 염려하는 문제는 내가 알아서 채워준다. 하나님 나라를 정말 구하시는 분들은요, 먹을 것 입을 것 구하지 않습니다. 안 구해도 주십니다. 그 경험하면서 삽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 믿는 분들은요, 하나님께 구하지 않잖아요. 먹을 거 입을 거를 구해요. 기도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걸 구해요. 근데 하나님께 기도 안 해요. 근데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 다 채워주시는 거 아니에요.
안 믿는 사람이 조상님 주시는 거 아니에요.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 그들에게 필요한 거 주시잖아요. 그럼 믿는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들조차도 어떻게 보면 구하지 않는 건데, 왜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 알아서 주신다고 한 걸 기도를 아예 안 하든지 기도하면 그것만을 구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도 안 구하는 걸 그것만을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 생활이 근본적으로 바뀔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구해라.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게 뭐예요? 그의 의는요, 하나님 뜻을 내가 순종하는 게 의예요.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는 하나님 뜻에 내가 철저하게 순종하고 하나님 주님 계명대로 사는 것, 이게 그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주님 계명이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주님의 계명을 내가 철저하게 순종하는 자가 되려고, 내가 그런 주님의 사랑과 계명에 순종하는 도구가 되도록 하나님께 내 자신을 헌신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건요, 죽어서 천국 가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어디에 임해야 됩니까? 내 심령에 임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기도는 그래서 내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회개합니다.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못하게 하는 세상적인 죄들, 세상적인 염려들, 세상적인 마인드, 세상적인 탐욕, 그리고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못하게 하는 내 속에 음란한 마음, 세상적인 마음, 이런 마음들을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은 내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철저한 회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너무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회개 생활은 없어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첫 번째는 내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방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걸 구하시는 분이 없어요. 그래서 물질의 필요, 생활의 필요, 그냥 세상적인 필요가 생기면 그거 구하다가 그 필요가 없어지면 기도를 안 해요. 이런 기도는, 이런 기도가 바로 기복적인 기도예요. 기복적인 기도의 문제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신앙이 아주 어릴 때 우리의 기복적인 기도에도 응답하십니다. 왜 그러시냐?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 그거를 깨닫게 하시려고 기복적인 기도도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기복적인 기도를 하지 않게 돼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은 탐욕에 빠지지도 않고 염려에 빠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거 공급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살아요. 이런 기도 생활이 멋진 기도 생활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구하라고 하는 걸 구하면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거를 구하지 않아도 채워주세요. 우리는 반대예요. 내가 알아서 채워줄게 하는 걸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해라. 그럼 알아서 채워줄게 하는데 그의 나라 안 구하고 맨날 알아서 채워주신다는 거를 계속 구해요. 죽을 때까지 그것만 구해요. 어떤 분은 아예 구하지도 않아요. 기도 생활 아예 안 해요. 언제 기도하느냐? 아, 이게 없다고 생각하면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아직 어린 거죠, 기도가요. 목숨을 위하여 뭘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한 게 아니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왜 하시느냐면 목숨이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것처럼 너희들의 영혼, 하나님 나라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을 위해서 기도를 안 하고 알아서 채워줄게 하는데 그 알아서 채워주신다는 것을 늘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기록되거든요. 근데 다 기록되는 게 아니라 어떤 기도가 기록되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구하는 기도들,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기도이기 때문에 이런 기도가 기념책에 기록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응답받는 기도는요, 하나님 나라 기념책에 기록되지 않아요. 응답받고 끝이에요, 그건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 필요한 거 채워주신 걸로 끝나는 거니까, 그건요. 그 기도 열심히 드렸다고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그 기도가 기록되는 것은 아니에요. 너희들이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새들도 염려 안 한다. 까마귀는 제일 부정하고 어떻게 보면 제일 하찮은 새인데요. 까마귀 봐라. 까마귀가 염려하면서 사는 거 봤냐? 왜냐하면 까마귀도 하나님 채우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 예수님 안 믿는 불신자들도 먹고 살잖아요.
예수님을 안 믿는 불신자들도 먹고 사는데 내 자녀들 내가 책임지지 않겠냐 너희들. 까마귀도 하나님 입히 다 먹이시는데, 이런 하찮아 보이는 까마귀도 하나님 다 먹이시는데 왜 너희들 그렇게 염려하냐. 정말 염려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염려해라. 그걸 기도하고 그걸 구하라. 그러면 너희들 염려할 필요가 없다. 내가 채워준다. 그런 거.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거 다 채워주시고 다 응답하시고, 맨날 세상 것 구하고 땅의 것 구하고, 나중에 하늘나라 보면 나 열심히 기도했다고 생각하는데, 저 기도 많이 했는데요, 응답도 많이 받았고 했는데 기념책에 기록되어 있는 게 없어요. 다 땅의 것을 구하고 필요한 것 구하고 그냥 세상에서. 물론 기도 안 하는 것보다 나아요. 기도 안 하는 건 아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앙이 어릴 때는 기복적인 기도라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기도 생활 하게 하시려고. 내가 예전에는 응답을 자주 받았는데 요새는 응답을 못 받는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초신자 때는 기복적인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거예요. 믿음 가지라고, 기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계신 거 알라고. 그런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땅의 것을 구해요. 그러니 응답이 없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구하는 게 없는데요. 들의 백합화를 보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그 당시에 가장 명품 옷으로 둘러도 이 꽃 들의 백합화보다도 못하다. 그 영광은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영광, 그걸 사모하라는 거예요. 세상 영광 사모하지 말고. 우리는요, 세상 영광 굉장히 사모합니다. 자녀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바라고요. 세상에서 영광 받는 자리 되기 바라고, 기도하는 거 자녀 잘 되기를 기도하지만 자녀 잘 되기를 기도하는 목적이 뭐예요? 자녀 잘 돼야 내가 편하게 살고 나도 영광 받고 자녀 통해서 영광 받는 거. 우리는 내가 영광 받고 싶어서 기도하는 거 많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다 내 영광을 위해서 기도해요.
삼십이 절 말씀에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적은 무리는 누굽니까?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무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왜 적은 무리라고 했을까요? 그 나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구하는 사람들은 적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서워 말아라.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하나님 나라죠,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내가 있는 곳에서 임하기를 기도하고, 그러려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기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 그런 거예요. 죽어서 가는 천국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적이 없으세요. 이 땅에 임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죽어서 가는 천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필요 없어요. 이 땅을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하는 사람들은 그 나라를 이 땅에서도 심령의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시고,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시고, 그 나라를 위하여 구하며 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장차 임할 하나님 나라도 주시고요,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도 주시는 거예요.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이런 사람들이 복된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요, 그게 내 인생의 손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적은 무리들에게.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내가 받아야 이것이 영광스러운 인생, 복된 인생이 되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나라에 부르짖고 부르짖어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게 하시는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것, 이것이 내 인생을 진정으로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희 소유를 다 팔아 구제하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 나라를 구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너의 소유를 다 팔아라. 하나님께 다 드려라. 아, 그거는 상징적인 내용 아닙니까? 주님은 상징적으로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투자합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적은 무리입니다.
적은 무리들은 구하지 않아도 필요한 것 채워주시고 세상에서 제일 잘 나가게 하신다는 뜻이 아니에요. 구하는 무리들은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은 범사에 감사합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세상 근심하지 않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승리하며 삽니다. 능력 있게 삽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섬기다가 영광스럽게 하늘나라에 들어갑니다. 저는 돌아가실 때의 모습을 이렇게 눈이 열려서 그런 간증들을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신 분들은 돌아가실 때 천군 천사들이 와서 그의 죽음을 기뻐하고 영광스럽게 그 영혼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합니다. 어중간하게 사신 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악한 영들도 와서 어떤 분들은 돌아가실 때 오지마 오지마 뭐 이렇게 하, 예수님을 믿는 분인 것 같은데 오지마 오지마 이렇게 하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분은 무엇이 보물입니까? 자녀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게 보물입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 보물입니까? 예수님이 보물입니까? 이 세상 돈이 보물입니까? 이 세상 떠나면 즉시로 없어지는 것은 여러분의 보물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 떠나는 즉시 없어지는 거, 그거 구하며 살지 마십시오. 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내가 소유하게 될 것을 위해서 그걸 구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럼 비참해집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자들은 구하지 않아도 채워주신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 구하지 않아도 그냥 열심히 살면 하나님 채워주세요. 안 믿는 사람도 채워주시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 얻는 거 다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소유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해서 주시는 거예요. 모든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 주시잖아요. 그럼 하나님 자녀들은 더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돌봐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구하라는 게 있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걸 구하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필요한 거, 먹을 거, 입을 거, 너희에게 필요한 거 구하지 않아도 주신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구하는 사람은요, 그런 거 안 구해도 주십니다. 채우십니다. 이런 복된 믿음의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주님을 위하여 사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